제가 요즘 허리를 많이 다쳐가지고 장시간 책상에 못 앉아 있기 때문에 오늘 캔바 아주 간단한 트릭 보여드릴게요. 가지고 한번 공부해 보세요. 자, 화면에 있는 요런 이미지 텍스트와 사진을 이렇게 마치 포토샵한 것 같잖아요. 되게 어려워 보이죠? 좀 배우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만 같고, 네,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화면 하나 만들고요. 먼저 제가 글씨를 하나 입력합니다. 텍스트 상자. 그래서 포트폴리오 이렇게 쓸게요. 근데 제가 이거 앞에 있는 글씨체가 리그 고틱이라는 글씨체네요. 이걸 가지고 좀 써볼게요. 왜냐면 두꺼워야 되거든요. 이런 효과를 주려면 글씨가 많이 두꺼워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딱 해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글씨 색깔은 나중에 좀 정할게요. 그리고 이제 요소를 가서 그림을 하나, 요거 같은 거 갖고 올게요. 요 사진인데 제가 이걸 이용해서 아까 만들어 봤었어요. 자, 이를 확대해서 저희는 뭘 할 수 있다? 배경 제거를 할 수 있다. 네, 됐습니다. 이제 준비 완료. 네, 세팅 다 됐어요. 이런 거 이렇게 좀 줄여 놓으시고, 그 다음에 얘는 다시 복사를 합니다. Alt Shift 당기면 바로 복사가 되는데 그 자리에다가 딱 갖다가 붙여 놓으세요. 이 상태에서 새로 복사한 거 효과에 가셔서 hollow 한 다음에 두께를 1로 만들어 놓습니다. 자, 그리고 위치에 가서요. 얘를 요거 지금 hollow로 만들어 놓은 거죠. 위로 가져갑니다. 끝입니다. 엄청 쉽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이제 좀 예쁘게 한번 다듬어 볼게요. 색깔 바꾸고 위치 가서 요거를 또 색깔을 이렇게 바꿔봅니다. 네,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멋스러운 패션 매거진에서 그래픽 디자이너가 작업을 했을 것만 같은 그런 폰트 효과가 됐어요. 이번에는 얘를 이렇게 해서 색깔로 바꿔보고요. 위치에 가서 얘도 요거를 짜자자잔, 이렇게 바꿔봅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면, 자, 보세요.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는 글자 스페이스도 좀 줄이고 만져 놓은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금방 멋있는 텍스트 효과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한번 해보세요.